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김동길 교수가 돌아가시기 전에 아, 김문수 시대가 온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것이 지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아, 김정권 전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오늘 이재명 후보가 셀프 법안 만들기, 포퓰리즘 정책 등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협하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아, 지금 김문수 후보 지지를 선언하고 나섰는데요. 아, 그러면서 아, 김동길 교수가 했던 말을 아, 소개한 겁니다. 김정권 전 의원은 경남 김해 수로왕릉 앞 광장에서 유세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전국의 양심 세력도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전국의 양심 세력, 양심 세력이라면 모두 김문수 후보를 지지할 수밖에 없겠죠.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김정권 전 의원이 티비토론을 언급을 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자기 재판을 미루고 대통령이 되면 수사를 막기 위한 법안을 만드는 데 능하다. 자신을 수사하는 검사와 불리한 판결을 내리는 판사를 탄핵하겠다는 것도 참 잘한다. 이재명 후보가 경기지사 시절 평화부지사가 북한에 돈을 전달한 사건으로 감옥에 있는데 지사의 허락 없이 부지사가 그런 일을 할 수 있겠나. 이 문제는 이미 유엔에 제소가 됐다 라는 점을 또 이제 꼬집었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정부에서 국무총리를 지낸 이낙연 전 민주당 대표, 전병헌 전 민주당 의원 등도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고 있다. 국민의 힘이 실수하고 국민 마음을 아프게 했더라도 지금은 전국의 양심 세력이 김문수를 선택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후보가 봉하마을을 찾아서 노무현 정신을 계승하겠다고 했지만 노무현 정신은 반칙과 특권을 거부하는 것이다. 셀프 법안과 특권을 앞세우는 이재명 후보와는 결이 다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요한 얘기를 한 겁니다. 김정권 전 의원은 고 김동길 박사도 김문수 후보가 바르고 정직한 사람이며 나라를 위해 큰 일을 할 것이라고 예언했다. 고 김동길 박사의 예언이죠. 유월 삼일 그 예언이 실현되는 날이 될 것이다. 야, 고 김동길 박사가 바로 지금은 돌아가셨잖아요. 아, 김문수가 바르고 정직한 사람, 나라를 위해 큰 일을 할 것, 이렇게 예언한 바 있다. 마지막으로 얘기했습니다. 아, 이 김정권 전 의원의 얘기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부정한 돈을 싫어할 뿐만 아니라 공직자로서 청렴하게 정말 일을 해왔다. 그러니까 돈 뭐 부정한 돈 안 받는 건 당연한 거고, 일도 청렴하게, 그야말로 뭐 매감매직이라든지 뭐 이런 거 전혀, 그러니까 또 청렴하게 일했다는 말은 자기 할 수 있는 한 열심히 일했다. 게으름 안 피고, 그러니까 군림 안 하고 그야말로 열심히 일했다. 김해 시민과 경남 도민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부탁드린다. 그러니까 이제 이 김정권 전 의원이 그쪽 경남 쪽에서 유세를 하면서 김문수 후보를 이제 지지해 달라고 하는 가운데, 말하는 가운데 김동길 박사도 그렇게 김문수 후보 시대가 올 것이라고 예언을 한 적이 있다. 김문수가 큰 일을 할 것이라고 예언한 바 있다. 역시 김동길 박사가 보통 분이 아니잖아요. 사실 김동길 박사는 제가 보면 그 아, 아는 것도 굉장히 많고, 뭐 얼마 전에 돌아가셨지만 돌아가시기 얼마 전까지도 유튜브를 했어요. 그리고 또 강연을 다녔죠. 전국을 다니면서 강연하는데, 그 강연하는 거 보면 구수하게 하면서도 그 안에 그야말로 어떻게 그렇게 모든 걸 다 외우는지. 그분이 이제 원래 영문학자였잖아요. 그런데 뭐 그래서 그렇다고는 하지만 뭐, 아, 그 문학이라든가 또 뭐 여러 가지 뭐 역사라든가 등등등등의 지식, 그리고 또 자신이 살아오면서 그 겪었던 여러 가지 경험들, 이런 걸 섞어가지고 아, 얘기를 하면 그 안에 촌철살인이 있고 그 안에 교훈이 있고, 정말 우리 시대의 큰 어떤 학자요, 우리 시대의 큰 어른이었죠. 아, 김동길 박사 말이죠. 자, 그런데 이 김동길 박사가 역시 사람을 보는 혜안이 있다고 봐야 되겠죠. 아, 근데 김문수에 대해서 참 바른 사람이다, 정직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언젠가 김문수가 큰 일을 할 때가 올 것이다. 여기서 아마 큰 일이라는 것은 대통령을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그러냐면요. 아, 뭐 큰 일이라는 것이 생각해 보십시오. 뭐 경기도 도지사까지 하고 국회의원까지 한 사람이 뭐, 그 다음에 무슨 뭐 서울시장 한다고 큰 일이라고 하겠습니까? 아, 결국은 김문수의 대통령 당선을 아, 예언했다. 뭐 이렇게 봐도 간접적으로 이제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거죠. 큰 일을 할 것이라는 것은 결국은 아, 대통령이라고 우리는 봐야 되니까 그런 대통령으로서 일을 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예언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유월 삼일 날 이제 그것이 실현된다. 우리는 이제 이렇게 믿고 응원을 하고 있는 거죠. 물론 지금 상황이 그렇게 여러분 녹록치는 않습니다. 우리가 무조건 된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어요. 아, 지금 또 조사에 따라서는 십 퍼센트 이상 아직도 뒤지고 있는 게 나와요. 물론 이제 데일리안 공정이라든가 이런 데서 같이 데일리안이 의뢰해서 공정에, 여론조사 공정에서 한 걸 보면은 이제 따라 붙었습니다. 아, 그런데 아직까지도 지금 단일화가 안 되는 과정에서 제가 이제 또 우리 보수표를 잠식하는 바람에 상당히 어려워진 것이 사실이고, 그다음에 지금 어려운 가운데 우리가 치르는 선거잖아요. 어쨌든 국민의힘이 배출한 대통령이 탄핵을 당해가지고 파면된 상태에서 조기 대선을 치르는 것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불리한 상태에서 지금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김문수는 여러분 알다시피 그렇게 미리미리 준비를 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계엄이 있고 그 다음에 탄핵 파면이 있고 그랬는데, 계엄이 떨어지고 나서 뭐 그다음에 어, 아, 윤석열 대통령이 또 탄핵 소추가 되고 그다음에 또 파면 선고가 나고, 근데 파면 선고가 나고 나서부터 준비를 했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그 탄핵 소추가 되니까 그때부터 바로 준비를 한다 그러면서 홍준표 같은 자가 그랬죠. 그러면서 난리를 떨었는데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서 말이죠. 눈치 싹 보다가 말이죠. 아, 그렇게 하다가 결국 나가게 됐는데, 김문수 후보는 말이죠. 탄핵 당할 일은 아니다 라고 하면서 탄핵에 반대하는 입장을 끝까지 견지했고, 사실은 그것이 우리 국민의 마음을 움직였죠. 그렇기 때문에 사월 사일부터 준비를 했기 때문에 얼마나 준비를 했습니까? 거의 준비 기간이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슬로우 스타터가 됐고 늦게 출발을 했고, 늦게 출발한 사람은 더 빨리 뛰어야만이 앞을 따라갈 수 있잖아요. 더군다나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언제부터 출발을 했습니까? 벌써 어, 그 뭐 김 문재인하고 할 때 그때부터 경선에 나갔고, 경선은 문재인 그때 나갔잖아요. 민주당에서 삼 등 했지만 그때. 그리고 또 아, 요번에는 말이죠. 어, 또 아, 삼 년 전에 그때는 또 어, 대통령을 직접 출마했었고, 어, 경험이 있잖아요. 거긴 재수생이잖아요. 쉽게 말씀드리면. 어, 그런데 지금 김문수는 준비 기간도 없이 이렇게 출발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처음에는 좀 지지율이 낮아질 수밖에 없고 떨어질 수밖에 없고 이랬지만, 지금 이제 다시 김문수의 진가가 발휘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역시 김동길 박사는 또 아, 해안이고 그런 탁월한 분이니까 벌써 김문수를 알아본 겁니다. 자, 김문수에 대해서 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다시 한번 우리가 김문수에 대해서 뭐라고 했는지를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게요. 그 김동길 박사는 김문수 후보가 바르고 정직한 사람이며 나라를 위해 큰 일을 할 것이다. 바르고 정직한 사람이며 나라를 위해 큰 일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의 예언을 한 건데요. 유월 삼일이 바로 그 예언이 실현되는 날이 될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지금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김동길 박사의 대통령 당선 예언이라고 우리가 해도 되겠죠. 그래서 김동길 박사의 우리 김문수에 대한 충격적 예언, 그것이 결국은 유월 삼일 날 달성된다. 우리는 이렇게 보고요. 그렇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김동길 박사 참, 아, 참 우리 시대의 큰 어른이고, 아, 정말 대, 대단히 똑똑한 분이었는데, 아, 지금 김동길 박사를 얘기를 하니까 또 그리워지네요. 어쨌든 그분이 한 예언이 그대로 아, 지금 실현되기를 기대를 합니다. 강신업입니다.